안녕하세요. 목포 해양대학교 교무처에서 담당하는 업무 중 학생들에게 소개가 필요한 사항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무처의 주요 업무는 크게 보면 학점 및 수업과 졸업으로 구분되며 순서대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생은 등록을 위해 등록금을 납부기간 내에 납입해야 합니다. 기간 내 등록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 추가 등록기간이 지정될 수 있지만 만약 당초 납부 마감일 경과 후 체납이 2개월 이상인 경우 출석 정지, 3개월 이상인 경우 제적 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등록기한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은 학기 시작 전 수강 신청 기간 동안 대학 홈페이지의 학사행정서비스 수강 신청 페이지를 통해 진행하게 됩니다. 학기별 수강 신청 기준 학점은 하단의 표와 같이 해사대학 기준 취득 학점 19학점, 최대 취득 학점 24학점이며 해양공과대학 기준 취득 학점 18학점, 최대 취득 학점 21학점입니다. 계절학기는 구분 없이 최대 6학점이 취득 가능하며 특별학점으로 인정되는 교과목들은 최대 취득학점에서 제외하여 계산되니 수강 신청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 기간이 종료된 이후에 수강 과목을 변경을 희망하는 경우 과목 변경은 학기 개시일 일주일 동안, 수강 과목 취소는 수업 일수 4분의 1까지의 기간 동안 지정된 기간 내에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변경 취소 없이 수강 과목을 수강하지 않을 경우 성적은 F 처리가 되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해당 기간 이외에도 학생이 징계로 4분의 3 이상을 출석할 수 없게 되거나 시험을 볼 수 없게 되는 경우 기말 시험 종료 전까지 취소 요청할 수 있으니 해당 사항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교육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육과정은 학생이 이수할 수 있는 교과목, 이수해야 하는 교과목을 정리한 것으로 교과목들은 크게 교양, 전공, 일반 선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공과 교양은 말 그대로 교육과정상 이수 구분이 교양과 전공으로 지정된 교과목을 뜻하며 일반 선택 교과목은 학생이 이수하고 있는 전공의 교양, 전공 과목이 아닌 교과목을 뜻합니다. 교양, 전공 영역별로 학점을 이수하여 아래표의 졸업 학점을 충족해야 졸업이 가능하니 꼭 학부별 교육과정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양 과목의 경우 세부 영역별로 선택 과목을 일정 학점 이상 이수해야 졸업 요건이 충족되게 되니 해당 표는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기말고사를 치르고 학기가 종료되면 성적이 부여됩니다.
성적평가는 출석 점수 16점 및 시험 및 과제평가 84점을 만점으로 하는데 교수님의 수업 운영 계획에 따라 과제 및 시험 배점 세부 기준이 결정되니 교수님께서 올려주시는 강의 계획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여 주세요. 일반적으로 수업은 상대평가로 진행하게 되며 A 이상의 성적이 전공 교양에 따라 최대 30-40% 이내로 결정되지만 수강 인원이 10명 미만인 교과목 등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절대평가가 실시됩니다. 다만 이번 학기의 경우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과목이 절대평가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결정된 점수는 하단의 성적 등급표에 따라 A+부터 F까지 등급으로 환산되는데 평점이 F가 나온 경우 수업을 이수하지 않은 것으로 처리되어 학점이 인정되지 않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등급은 다시 평점으로도 변환이 되는데 학생의 전체 평균 평점을 바탕으로 장학금 지급 대상 및 학사 경고자 등이 선정되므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일반적인 교과목이 성적 부여가 이루어지지만 일부 특수한 교과목의 경우 평점 부여 없이 이수, 미이수 여부만 결정하여 성적 처리가 이루어지며 이때 성적은 이수 시 S, 미이수 시 U로 표기되게 됩니다. 성적이 확정되기 전 성적의 착오 또는 누락이 발생한 경우에는 기말시험 종료 후 4주 이내에 담당 교수님이 사유서와 정정원을 작성하여 성적 정정이 가능하니 성적 열람기간 내 성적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이 학기 중에 군입대를 하거나 졸업학기에 조기 취업을 한 경우에는 일정 요건을 충족한다면 성적 인정이 가능하니 학교를 다니다 해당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요건을 확인하여 신청해 주세요. 만약 학기 종료 후 성적의 평점 평균이 1.75 미만인 경우에는 학사 경고 처분을 받게 되고 학사 경고 처분이 누적되면 제적 처리되어 학교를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성적이 C+ 이하인 경우에는 나중에 재수강이 가능하므로 너무 저조한 성적을 받았다고 일찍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도록 합시다. 이때 재수강한 성적은 원성적보다 낮더라도 재수강 성적이 최종 성적으로 확정되니 수강 신청 전 숙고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이 학교를 다니다가 부득이 학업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학사 행정서비스를 이용하여 휴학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휴학의 종류는 일반 휴학, 질병 휴학, 군입대 휴학, 임신, 출산, 육아 휴학, 일반 휴학 중 군입대 휴학, 창업 휴학으로 구분되며 종류에 따라 허가 시기 및 기간 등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휴학 신청 전에 어떤 휴학을 해야 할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휴학한 이후에 휴학 기간이 만료되거나 휴학 사유가 소멸됐다면 복학 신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복학하지 않는다면 제적 처리되니 꼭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복학 또한 휴학에 따라 신청 방법이 여러 가지이지만 한 가지 명심해야 할 사항은 군복무 휴학 시 학기 개시일 3주일까지는 군전역에 따른 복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군 휴학 및 복학 신청 전 한 번 더 해당 사항을 확인하여 신청해 주세요. 휴학과 복학은 일반적으로 학교 홈페이지 학사 행정서비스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학생이 본인의 의사에 따라 학업을 그만두고자 하는 경우 자퇴 신청을 할 수 있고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특정한 이유로 인해 학업을 지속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제적 처분을 받게 됩니다. 자퇴 신청은 학생과 보호자가 학교를 방문하여 자퇴 신청서를 작성하는 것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적은 미복학한 경우, 학사 경고가 누적된 경우, 징계 제적을 받은 경우 등이 있으니 꼭 해당 사유들을 확인하여 제적 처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학생이 자퇴나 제적으로 학적을 상실하였더라도 징계로 인해 제적된 경우가 아니라면 본래 다니던 학부의 정원이 여유가 있을 때 1회에 한하여 재입학이 가능하니 만약 실수로 제적됐다고 하더라도 학교를 계속 다니길 희망한다면 재입학 절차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학 중 1회에 한하여 입학했던 학부에서 다른 학부로 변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변경 단위에 따라 단과대학이 변경되면 전학, 학부가 변경되면 전부, 학과가 변경되면 전과로 구분되며 학생이 취득 학점이 35학점 이상이며 평균 평점이 3.0 이상이라면 2학년 1학기가 시작되기 전 모집 공고를 확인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한 학생 중 학부별로 배정된 인원을 선발하여 변경이 이뤄지니 전학, 전부, 전과를 희망하는 학생이 있다면 2학기 기말시험 전에 공지되는 공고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졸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사학위 취득을 위해서는 해사대학은 재학 중 1년 이상의 승선 실습과 150학점 취득, 해양공과대학은 140학점을 취득하고 최종 평점 평균이 1.65 이상이어야 하며 졸업자격 인증심사에 통과해야 합니다. 수료는 앞서 말씀드린 학위수여 요건에서 논문과 졸업자격 인증심사를 제외한 모든 학위수여 요건을 충족하였을 경우 졸업사정에서 수료로 처리가 되며 추후 논문 합격과 졸업자격 인증심사를 통과한 경우 수시 졸업이 가능합니다.
학위 수여 요건 중 하나인 졸업자격 인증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졸업자격 인증 기준은 전공 영역, 외국어 영역, 정보화 영역으로 나눠지며 단과대학 및 학부에 따라 영역별 인증 기준이 다릅니다. 해사대학 항해계열인 항해학부, 해상운송학부, 항해정보시스템학부, 해군사관학부, 항해학 전공은 전공 영역인 항해사 3급 면허시험 합격과 외국어 시험 합격, 정보화 영역에 해당하는 자격증 취득을 해야 합니다. 해사대학 기관 계열인 기관시스템공학부, 해양경찰학부, 해양메카트로닉스학부, 해군사관학부 기관공학 전공은 정보화 영역 인증 기준이 없으며 전공 영역과 외국어 영역 인증 기준을 충족하면 졸업자격 인증 심사를 통과합니다. 해양공과대학의 졸업자격 인증 기준은 해당 학과의 전공 영역과 외국어 영역 중 하나의 영역만 충족하면 졸업자격 인증 심사를 통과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생명공학과 학생이라면 전공 영역에서 수질 환경기사를 취득하면 졸업자격 인증심사에 통과할 수 있습니다. 또는 외국어 영역에서 토익 500점 이상을 획득하거나 토익 400점 이상의 하단의 정보화 영역에 해당하는 자격을 취득하면 졸업자격 인증심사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조기 졸업은 해양공과대학 학생으로서 6학기 이상 등록하고 전학년 성적이 상위 5% 이내이고 평점 평균이 3.75이며 논문과 졸업자격 인증심사를 통과해야 가능합니다. 조기 졸업을 하고자 하는 학생은 졸업 예정학기 개시 2주 이내에 조기 졸업 신청서를 해양공과대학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조기 졸업 대상자 중 유기정학 이상의 징계를 받거나 조기 졸업 신청 후 휴학을 하거나 조기 졸업을 포기하면 조기 졸업 자격을 상실하게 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위 취득 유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8학기 이상 이수하고 학위 취득 요건을 충족한 학생은 학기 단위로 2회까지 학위 취득을 유예할 수 있습니다. 학부에 학위 취득 유예 신청서를 제출하여 학위 취득 유예 허가를 받으면 등록금의 8%에 해당하는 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만약 학점 취득을 원할 경우 신청 학점에 해당하는 등록금을 납부해야 하며 F 성적을 받은 교과목을 제외하고는 재수강은 할 수 없습니다. 학위 취득 유예자는 재학생과 동등한 권리와 의무를 가지며 미등록 시에는 학위 취득 유예가 직권 취소되며 수시 졸업 처리됩니다. 등록금 납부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으며 사망, 군입대, 임신, 출산, 육아, 질병, 취업 등의 사유가 발생한 경우만 취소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교무처에서 담당하는 학적 및 수업, 졸업 관련 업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교무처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